시작해서. 뭐 써야 돼? 거기 중요한 단어 있는데 단어 찾아봐. 너 안 죽어?
네.
응? 단어.
셈,
거기서.
나머지?
최고차,
저거
아, 쟤 그 필요 의미 없어. 다시.
다항식.
아니야.
나머지? 뭐?
아, 뭐, 키워드가 누구게요?
개수? 음.
훈이.
네.
뭐야?
계수가 1, 정수,
아니요. 아니요.
목,
아이, 그럼 목 나왔어. 뭐 나와야 돼?
나머지요.
나머지 뭐 나와야 되냐고.
최고차.
네, 그랬는데 그거 나오면 이거라고 세 글자.
아, 뭐야. 그러니까 그
대, 2,
아니 책 있잖아요.
그 뭐?
이름 기억이 안 나요.
아이, 진짜 나누었을 때 나오면 검산식 쓰라고 했잖아요.
아, 검산식.
그럼 x 4제곱 플러스 x제곱을 최고차항이 1인 px 몇 차인지도 몰라 그냥 px로 나누었더니 이렇게 되고 나머지가 x제곱 플러스 2x 이었어요. 이렇게 된 거야. 그때 px를 또 나왔어요. 검산식 x-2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얼마? 목적지는 이거예요. 답안지 다 갖고 갔어? 이거 안 갖고 갔어?
답안지요?
답안지, 답안지. 이거 답지대 줬죠?
갖고 왔어요.
안 가져갔냐?
어제 가져왔어요.
가져갔고 너만 재율이만 안 갖고 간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 한 장이 남아.
가져왔어요? 안 가져갔나요?
응, 이거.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를 구하려고 여기가 목적지잖아, 그치?
네.
아이, 니네 예를 들어서 수학여행 가. 그럼 그냥 막 떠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잖아. 어디 어디 간다고 하잖아. 제주도 갑니다. 뭐 이렇게. 목적지를 알아야지. 이게 목적지야. 그러면 얘 알아 몰라?
몰라요.
그럼 x에다 뭐 집어넣어?
2.
2. 그럼 니네가 원하는 건 p2의 값이 얼마뇨? 라고 끝난 거지. 여기다 넣었더니 얘 없어지니까 요거 찾는 거야. 그럼 여기다 무조건 2 집어넣으면 되는데 여기를 알아 몰라? 모르지.
네.
자, 이제 분석해야 돼. P제수, 제수, 목, 나머지.
쌤.
다시 P제수, 제수, 목, 나머지.
수,
그럼 얘가 몇 차야? 최소. 나머지가 2차니까 얘는 몇 차?
3,
3차야. 이거 알아내야 돼, 이거. 안 알려줘. 계수가 2라고 그랬어. 자, 그럼 요거 구할 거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 야, 잘 봐, 잘 봐. 17을 3으로 이렇게 했더니 이게 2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어? 지금 나 지금 요걸 이렇게 가려놓고 요게 누구냐 요거 찾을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이대로 풀어? 아니면 2를 이쪽으로 넘긴 다음에 15 만들어서 5로 나눠.
1을
넘겨요.
넘겨.
그렇지. 자, 그러면 여기도 지금 내가 모르는 상황이야 지금. 그럼 얘를 일단 넘겨. 그러면 x 4제곱, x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2x지. 됐어? 그럼 px고 얘가 요렇게 됐네. 요거에 대한 분석 좀 해봐. 이게 뭐야? 이게 곱하기로 됐어. 내가 아는 거야. 곱하기로 된 걸 뭐라 그래? 6을 2 곱하기 3이라고 쓰는 걸 뭐라 그래? <laughs> 12를 2의 2제곱 곱하기 3이라고 쓰는 걸 뭐라 그래?
인수.
인수분해.
인수.
소인수분해.
아, 소인수분해.
여기서는 인수분해 하라는 얘기야. 그런데 다행히 얘를 인수분해 했더니 얘가 요렇게 됐네? 그럼 눈치채야지. 눈치채야 될 거 아니야. 응? 문제 잘못 썼나? 아씨, 3x였네. 잘못 썼네 이거. 그럼 여기가 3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3. 돼?
네.
자, 그럼 이제 px가 누구야? 이렇게 물어볼게. 너 누구야? 너는? 이 둘 중에 여기 중에 얘가 px가 돼야 돼. 3차가 돼야 돼. 누구냐고.
음,
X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3.
그게 답이야. 최고차항이 1이라고 했잖아. 그럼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겠죠? 답이 5죠. 그럼 뭐 써야 돼요? 보세요. 많이 썼어요? 아니에요. 요거는 책에 있는 거니까 기본대로 쓴 거고, 여기까지는 내가 구할 거니까 나는 요것만 하면 된다니까? 어떻게 해야 돼? 내일 와가지고 이거 아니면 오늘 집에 가서 몇 번을 해봐야 돼요.
1번.
이게 딱 보는 순간 아, 이게 검산식 문제구나. 이게 안 나오면 이런 풀이를 만들 수가 없어요. 자, 14번 문제는 무슨 문제일 것 같아요?
음, 공간수?
14번. 2차 방정식인데 알파 베타 나왔네? 그럼 뭐가 제일 많다고 그랬어? 근과 계수. 두 근의 합이 얼마야?
네.
여기서 두 근의 합이
막 2, 2.
2 마이너스
2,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니네 한번 입장을 다시 물어볼게. 두 근의 합하는데 왜? 두 근의 합이 뭐예요? 그러면 안 돼. 바로 2라고 읽지 못하면 이 문제 못 풀어. 자, 그러면 문제에서 얘가 3차라고 그랬어. 3차. px가 잘 들어 재열아.
네.
중학교 때까지는 그냥 막 넣어서 답을 내는 경우가 많아. 근데 고등학교는 그렇게 안 나와.
제발 읽어내야 돼. 이 문제에서 도대체 뭘 원하는지. 그러면 요 문제 지금 현재 보고 느끼는 거 얘기해봐. 내가 나는 요거를 알 수 있다. 나 이거 뭔 얘기인지 알 수 있다. 알아 몰라? 솔직히 알아 몰라? 근데 여기서 요거는 바꿀 수 있어. P2는 얼마야? 2. 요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보면 아주 기억나는 거 있어야 된다고 내가 누누이 누차 얘기했는데 기억나 안 나? 솔직하게 얘기해. 안 나지?
네.
그러니까 이거 또 다시 해야 돼. 이게 뭐야? 이렇게 쓰면
X
얘 해석이 뭐야 이게?
X 마이너스 알파.
알파가 근이다. 베타도 근이다야.
근.
그럼 근이면 어떻게 써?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여기 a 이렇게 써줬던 거 기억나 안 나?
네.
그럼 얘 그렇게 가야 되는 거야? 거기서 뭐라 그러냐면 px에 대하여 요거는 잘 모른다고 치고 지금 p 알파 베타가 요거 줬어요. 마이너스 110. 그리고 뭐 줬냐면 거기 또 뭐 줬어? 또 나왔는데
나눴을 때 분산식.
또 나왔어. 뭐?
공부.
검산식 또 나왔다고. 그러니까 아 요거 또 써놔야 돼. 그리고 권고가 만약에 되면 번호 순으로 봤을 때 주관식 앞에 있는 게 제일 어려운 거야. 객관식에서는. 그리고 주관식에서 맨 뒤에 거 두 문제가 어려운 거고, 만약에 5개다 그러면 4번, 5번, 6개다 그러면 5번, 6번, 객관식이 16개다 그러면 16번, 14번, 14, 15, 16이 어려운 거야. 그런 건 언제 해야 돼? 나중에. 자, 이걸로 나누었을 때 요거 물어본 거니까 요거 구하는 거지. 맞아?
네.
아, 여긴 쉬워. 여기서 됐어. 여기서도 구하는 거니까 요거 뭐 구하는 거야? 이거 모르잖아. 나는 얘 구할 거잖아. 그러니까 P3는 얼마인가? 요게 목적지야. 이제 제주도. 나 어디 갈 거야 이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는 거 요거는 뭐야? P-5는 현재 얼마야? 마이너스 110이지. 이거를 지금 할 줄 모른다는 거죠. 알아요? 뭐예요 이거? 이 연습하라. 이거 100번, 50번, 아니야 10번만 이 문제를 해봤으면 이거 문제 딱 나오는 순간 아 이거 이 문제네 라고 나와. 10번을 안 하는 거지. 한 번도 안 하는데 10번을 하겠니? 그러니까 내일 어떻게 하는 거야? 오셔가지고 저거를 막 해. 야, 수학은 유형이야. 다 유형에서 나오는 거야. 이거 뭐라 그랬어? 요거를 P 알파는 마이너스 알파는 0이고 P 베타는 마이너스 베타는 0이고 P2 빼기 2는 0이고, 그럼 요게 뜻하는 게 뭐야? 3차의 근이 누구누구야?
요게 변하잖아. 어서와. Px 마이너스 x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2고 여기에 계수는 모르니까 a. 이걸 못 쓴다는 거야. 얘기했잖아. 이거 못 쓴다고. 이거 몇 번만 연습하면요. 아까 딱 나오면 아, 이거 근이구나. 얘가 봐. 0이 되는 거야. 근이 뭐야? 알파 베타. 이해가 안 되면 연습해놔 이거. 똑같이 나와요. 근데 그걸 안 하니까 여기 얘기했잖아. 여기에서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다 이거 써놨어. 여기 내가 인수분해라고 말로 했지 니네 써놓진 않았잖아. 써놨어야 돼. 그리고 여기까지 난 열심히 해서 인수분해 여기까지 해놨어. 그리고 뭐 하는 거? 답이 왜 안 나오지? 3차인데 이렇게 찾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는 이게 연습이 안 되면 자, 요게 변하니까 x 똑같이 변해. x. 그럼 알파 넣었더니 0 나와. 베타 넣어도 0 나와. 2 집어넣어도 0 나와. 3차니까. 됐지? 자, 지금 여기서 모르는 거 누구야? 요 A가 모르는 거야. A가. 여기는 이거 안 알려줘. 이건 알 수 없어. 이게 왜 A가 와요? 모르는 놈은 A 안 쓸 거라고. 그냥 이것만 쓴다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자, 이거 뭐야? 근이다. 따라서 해. 근이다.
2
아니다.
그럼 3차에 얘도 뭐다? 근이다. 근이 뭐야? 알파, 베타, 2. 아, 요건 썼어. 요건 썼어. 근데 이거 사용한 적 없잖아. 여기다 대입해봐. P 마이너스 5. X 대신에 마이너스 5 집어넣어. 여기 마이너스 5 집어넣어. 근데 이게 누구더라? 이거? 이게 누구야, 요게? 혹시 아는 거 뭐야, 이거? 얘지, 얘. 이거잖아. 돼, 안 돼요?
돼요.
요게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야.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5 집어넣으라며. 25 플러스 10 마이너스 5. 여기다 마이너스 5 집어넣으면 얼마?
3, 3, 아, 마이너스 7.
마이너스 5 집어넣었잖아. 마이너스 7. 요게 현재 얼마였어? 마이너스 110. 그럼 여기 얼마? 105지? 그 다음에 A 여기는 마이너스 7. 요게 얼마야? 요거 5 나오니까 이게 30. 7로 얘 나눠져 안 나눠져? 나눠지죠? 7로 나누면 얼마야? 7, 1은 7, 7, 5, 35. 부호는 됐고 30이니까 A 값은 얼마? 2분의 1이었다는 거지. 따라와? 끝났어. 여기다 3 집어넣으면 끝나 이제. 자, 궁금한 거.
다시 요거는 누구야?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를 의미하는 거야. 요게. 요거 이제 바꿔놨고, 요렇게. 여기다가 마이너스 5를 집어넣어. 정리한 거야, 그냥. 그랬더니 요게 음수 7이야. 요거는 음수 마이너스 105니까, 음수 105니까 나눠주면 7, 1은 7, 7, 5, 35. 30이니까 A 값은 얼마? 2분의 1. 요게 2분의 1 확정. 그럼 니네가 원하는 게 요거잖아. 여기다 이제 P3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 자, 3을 대입해봐.
9,
말로에 9 마이너스
6,
6, 3,
6 얼마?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여기다 3 집어넣으면 여기 1이지. 요게 얼마야 현재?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게 넘어오니까 플러스 3. 마이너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1 플러스 3.
1,
답은 이거지. 요렇게 해서 답이 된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얘는 당연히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14번. 15번은 지금 설명해도 좀 어렵습니다. 지금 하지 못해요. 요건 나중에 해요. 나중에. 아시겠죠?
네.
설명 안 하는 건 아닙니다. 합니다. 근데 이거 못해가지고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얘기야. 이거 스트레스 받아. 엄청 어려워.
와우.
진짜 뭐냐면 혹시 여기서 게임 하는 사람, 스타크래프트 뭐 아니면 게임 배틀그라운드 나는 랭킹에 들어가 본 사람
아, 스타크래프트. 저 스타크래프트 잘해요.
잘해?
잘하진 않고요, 사실.
근데 그거 잘하는 애들 봤어? 어떻게 하는지 봤겠지? 걔들 어떡하디? 야, 저런 것도 쓰네 막.
되게 신기해요.
와, 저걸? 그 정도가 돼야 풀리는 거야. 2차 함수에서 빠삭하게 알아야 얘가 풀려. 그러니까 지금은 하지 말라고. 이건 할 수 있어. 대신에 이건 좀 많은 걸 생각하니까 좀 어려워. 왜? 요 과정 어렵지. 요 과정 어려워. 근데 이거 계속 나올 거야, 이거. 나와, 이거. 내가 이거 중요하다고 그랬다고. 그 다음에 5번 볼게. Z. 이거에서 Z제곱이 음의 실수가 되기 위한 X의 값이야. 이제 목적지는 이게 나왔고, 요거까지 하고 나머지는 저기 6번하고 7번은 나중에 질문하면 할게요. 오늘 본 수업을 못해요 그러면. 자, 얘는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일단은 요게 Z가 의미하는 게 뭐야? 뭐야 이거 뭐라고 불러? 뭐라고 불러? Z를 뭐라고 불러? 어? Z 뭐라고 불러?
5.5,
거기 말이 없는데 니네 그걸 해석해내야 되는데 Z 뭐라고 불러? 복소수잖아. 복소수는 어떻게 쓰는 거야? 복소수는 어떻게 써? 복. 중복된 거지. 뭐와 뭐가. 존재하는 거와 존재하지 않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정리하셔야 돼요. 이거 여기서 이거 4제곱 할 자신 있으면 하시고. 난 못해. 그리고 생략하지 마. 는 붙었으면 안 돼. 그러면 중괄호 아직 있고. 자, 요거 1 마이너스 3i 플러스 xi 마이너스 3xi의 제곱 마이너스 3xi의 제곱. 다시 또 정리해. 요게 얼마? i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리고 i는 몇 주기? i는 몇 명까지 나올 수 있어?
4중
4명. 방댕이는 뭐처럼 생겼냐 이거.
5매.
얘기했잖아. 이거 발로 뻥 찬 거라고. 그래서 3주기야 실제로. 자, 요거 그러면 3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3i의 전체 제곱이야. 자, 이 상태에서 제곱을 할 건데 얘가 개수가 4개니까 4개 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면 그냥 얘를 통째로 놔두란 얘기예요. 완전 제곱식 따라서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그럼 제곱 2배 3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플러스 x 마이너스 3의 제곱에 i의 제곱이지. 됐어요? 돼요? 안 돼요? 이게 A, 이게 B야. 자, 그럼 다시 정리할게. 요거 말로 할 거야. 자, 9x제곱.
9x 제곱.
7
여기 x제곱인데 여기 마이너스니까 빼야 돼.
마이너스
그럼 뭐야? 8x제곱 따라와.
네.
1
자, 말로 한다. 6x.
6
6x.
여기는 마이너스 6x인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6x가 되겠지.
네.
다시 요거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6. 그러면 요게 12x. 1.
1.
1
여기 9인데 앞에 마이너스 9야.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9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8.
마이너스
돼?
네.
그리고 2배 3x 플러스 1. 자, 여기서 한 놈이 틀려요. 이렇게 해놓고 실수가 되니까 음의 실수가 되려니까 얘가 0 돼야 되네. x는 마이너스 3분의 1, x는 3. 그러면 틀리는 거야. 아직 얘 한 적도 없어. 보여? 왜 안 보여? 이제 제곱 들어가. 아니 제곱이 또 4제곱 하는 거야. 4제곱. 자, 그러면 이걸 또 하나의 덩어리로 봐야죠. 얘 가요?
네.
자, 그럼 불러요.
8
요거 제곱이니까 8x z 제곱합니다. 이제 8x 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8 전체의 제곱 플러스 2배 8x의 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8에 예, 이거 힘드시면 안 하셔도 돼요. 2배 3x 플러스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i 그리고 마지막에 요거의 제곱입니다. 4배 3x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요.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의 전체의 제곱 i의 제곱이에요. 음의 실수가 돼야 된대요. 음의 실수. 그럼 뭐가 돼야 돼요? 일단은 실수니까 얘가 다 0 돼야 되거든요. 그죠? 음의 실수니까 얘까지 0 돼야 되죠?
네.
얘 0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남는 건 얘만 0 되면 돼요. 그러면 0 되고 이건 0이 안 됐으니까 음의 실수가 되는 거죠? 거기서 뭐 물어봤니? 모든 x값들의 합이지?
모든
이거 뭐야? 뭐요? 2차 방정식 x들의 합은 다른 말로 두 근의 합이죠. 풀어요 그럼. 이게 최종 답이에요. 4로 나누니까 4, 2 요게 최종 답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4.
이렇게 해서 푼 거야 이게. 그게 5번 문제야. 5번 문제. 쉬운 거 아니야. 나는 그래도 15번하고 뭐 주관식 6번, 7번을 더 해보겠다. 괜찮아. 해보는 거 난 아주 찬성입니다. 자, 질문. 그러면 나 이거 잘 안 돼. 이건 나올 만한 거야. 어려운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 해보면 어렵지는 않아. 왜냐면 그냥 꼼꼼하게 하면 되는데 대부분이 여기서 끝내거든. 어? 음의 실수네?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 제곱을까지 했어. 그러다 보니까 이 제곱이 날라가요. 또 제곱해야 돼. 또 제곱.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어? 제곱했더니 이제 이 생각을 못 하는 거야. 이미 이것도 제곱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거 음의 실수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3분의 1. 틀려요. 아시겠죠?
네.
다시 한번 다음 주에 빨간 책 갖고 오셔야 돼요. 그 빨간 걸로 돼 있는 걸로. 자, 오늘은 어디 할 거냐면 부등식 편을 하는데, 부등식은 다시 부등식은 풀이가 뭐하고 똑같냐?
인정.
방정식과 똑같대. 그럼 방정식 풀이법이 뭐야? 방정식 풀이법. 재율아, 꺼줘. 응, 우리 선이 좀 많이 힘들어해. 쉬었다가 5분 정도 쉬었다가.